자, 안녕하세요. 비스트인라인입니다. 자, 이번에 또 이거 한번 해봐 이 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아, 자, 저번에는 heel toe로 방향 전환하는 걸 했었죠. 자, 이번에도 역시 방향 전환이 일단 들어가기는 한데, 어, 일 탄보다는 지금 게 좀 더 나을 겁니다. 일단은 한번 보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자, 그냥 갑니다. 자, 사이드, 백 크로스, 한 발 I-turn. 자, 요렇게. 일단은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자, 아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 사이드 주행이 한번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가, 자, 방향 미리 틀어놓고 사이드 주행 한번 나오고, 그 다음 발을 뒤집으면서 백 크로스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의 회전을 몸을 돌려서 다시 십일자 형태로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어려운 구간은 한 발 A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한 발 A턴이 단번에 돌리기 어려우니까 두 발로 A턴을 처음에는 그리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자, 요렇게 가다가, 자, 백, 자, 발을 뒤집었죠? 자, 여기서 슬라럼 기술 A턴을 하면서 다시 십일자. 요렇게 처음에 연습을 하시고, 결국에는 상체 회전에 의해서 우리 하체가, 어, 같이 돌거나 따라 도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좀 더, 어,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가다가, 자, 사이드, 백, A턴, 십일자, 요렇게. 자, 요거를 이제 한 발로 다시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걸 백, 한 발 A턴. 자, 자, 이건 역시, 어, 특별한 뭐 동작의 이름이라던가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저 wizard 형태의, 어, 동작이라 보시면 되는데, 뭐 저는 wizard 잘, 잘 몰라요. 그냥 예전에 다 이런, 어, 그냥 프리 스케이팅 자유롭게 쓰는 동작들이 있었기에 어차피 슬라럼에서도 많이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보면 완전 그냥 A턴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A턴이기 때문에 요런 것들을 주행할 때, 어, 간간히 써주면 좀 더 간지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거 한번 해봐 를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일단 뭐 언제나 그랬듯이 포인트적인 중요 부분 설명은 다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집어드리자면, 자, 사이드를 돌기 위해서 미리 상체를 약간 틀어놓고, 자, 사이드 주행 한번 나오고, 여기서 오래 버틸 필요 없어요. 힘드시면 바로 몸을 돌려서 백 크로스 형태. 자, 여기서 왼발의 중심이 들어가야겠죠. 오른발을 빼서 앞으로 넘기는. 자, 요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 요런 것들 연습 많이 하면 좋아요. 자, 발을 넘겨서 다시 착지.
요 연습하면 거의 답니다. 자, 요거에 응용이 된, 어, 난이도별로 좀 있겠지만, 어, 삼 편에서는 좀 더 응용과, 어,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또 한번 찍으러 올게요. 자, 이상 비스트 인라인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인라인 관련 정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번 보고 마칠까요? 자, 주행을 하다가, 자, 사이드로 갔다가 돌려서 쑥 돌리기. 너무 급하니까 점프됐다. 안녕.